주간 멜링이라고 해놓고는 월간으로도 못 찾아온 남들 다 젤네일 할 때 매니큐어 바르는 영상. 오늘의 레퍼런스입니다. 깐지나죠?
오늘도 강화제 바른 채로 시작할 건데 지금 한 겹만 발랐는데 비상사태가 생겼어요. 원래 베이스로 멜로우 소프트 밀크, 어? 맞나? 멜로우 소프트 밀크를 쓰려고 그랬는데 이놈이 지금 껍데기가 불량이거든요. 2주 만에 열었더니 껍데기가 불량인 거예요. 여기 안에 나선형으로 닫히는 게 없어요, 지금. 얘랑 맞물려야 되는 위치가 있잖아요. 지금 사자마자 여기 이렇게 새 있더니 얘가 같이 떨어져 나왔어요. 여기 맞물려야 되는 그게. 그래서 얘는 환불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봐봐요. 이거 안 닫힌다니까요? 근데 2주나 지나가지고 환불 해주실지 모르겠어요. 일단은 이 강화제가 약간 흰기가 돌아서 얘로 베이스를 할 수 있을지 좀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여러 겹 하면 될 수도 있잖아. 생각해보니까 다섯 손가락 다 그걸 할 거, 치크네일을 할 게 아닌데 왜 다섯 손가락 다 이렇게 두껍게 발랐지? 나도 나를 모르겠다. 아휴. 원 컬러로 바를 거는 르멘트 블랙 시퀸? 안 보이시죠? 저 잘 안 보여요.
말폰세 대박.
건데요.
블랙 시퀸입니다.
약간 은하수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오, 우와, 예쁘다. 펄이 약간 차르르.
진짜 오묘하게 예쁜데 예쁘면 짱 대박밖에 못하는 병에 걸렸어요.
사면서 보니까 르멘트 펄 종류도 되게 예쁜 게 많더라고요. 아! 지금 책상에 찍혔거든요? 이멀전시야. 진짜 왜 이렇게 덤벙대는 거야, 너. 이렇게 발랐고요. 그리고 이걸 발라볼 건데 이거는 교환학생 갔을 때 마트에서 한 2유로 줬던 그런 싸구려 페인트 냄새 나는 매니큐어거든요. 이거 풀 코트하고 다니면 진짜 기스가 엄청나요. 얘를 이제 치크에 써줄 겁니다. 얘는 무펄이거든요. 그리고 내가 첫 경험을 이렇게 해도 되는 걸까? 치크네일에 대한 첫 경험을?
이제 와서 걱정하기엔 너무 늦었죠?
이런 개떡 같은 걸로 해도 되는 걸까? 멈췄고요. 으! 역시 이딴 걸로 하면 안 되는 거였어.
너무 넓게 발랐죠? 예. 일단 한번 지워보자. 잘 지우고 니트 해봅시다. 이것도 웨이크메이크. 엄지손톱은 냅두고 다른 손톱을 가봅시다. 일부러 큰 손톱을 먼저 하고 싶었던 거였는데 원하는 대로 될 것 같지 않아요. 요만큼만 먼저 잡았을 때 이거 블랙 치크네일이라고 블랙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.
폴리시로 하실 분들은 쥐색 그레이 같은 좀 더 연한 색으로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.
<laughs> 개반. 블랙 치크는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도전이었다. 그라데이션이 좀 돼도 예뻐 보이기가 어렵네. 아닌가요? 그냥 내가 못해서 그런가? 끝까지 도전은 해봐야겠죠? 어쨌든 완성품 이런 걸 보고 치크네일이라고 하진 않을 텐데.
Top coat의 힘을 빌려오겠습니다.
지금 그 치크를 바른 손가락만 먼저 top coat를 발랐거든요? 근데 분명 처음보다 나아. 그렇지 않아요? 지금 이 안에 퍼프 조각이 분명히 들어있단 말이에요. 이 울퉁불퉁함 안에. 그래서 얘는 조금 나머지는 약간 극복이 되지 않았나. 지난 시간에 말했듯 저는 만족의 역치가 아주 낮은 사람이긴 합니다. Anyway, 이거는 웨이크메이크에서 샀던 아주 오래된 top coat인데 진짜 구라 안 치고 3, 4년은 됐을 것 같은데요? 그래서 이렇게 누리끼리하게 변색이 됐는데
자랑이다.
딱히 지우지는 않아도 될 것 같지 아니? 못생겼어. 그치만 난 이 치크네일로 만족해. 처음보단 나은 것 같아요. 처음에 했던 결과물보다.
처음보단 나은 결과물 보러 가시죠. 다음번엔 꼭 월간 넬린이로 돌아오겠습니다.